저랑 잠깐 얘기 좀 할까요? 샘플 문제 때문에 그러는데.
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찾아봤는데 없다고요.
그럼 저랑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?
아, 진짜. 아, 업무 시간에 왜 이렇게 사람 귀찮게 해요? 김지한 씨 일 없어요? 아, 회의하고 있는데 왜 남의 팀까지 찾아서 이래라 저래라 해요?
그럼 분실 제품에 대해선 이현수 씨가 책임질 겁니까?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다고 해서 창고 쪽에 또 책임을 물으면 안 될 것 같아서요. 반납할 수 없으면 본인이 분실했다고 확인을 해주시던가요. 이현수 씨한텐 별거 아닌 일이 창고에서 일하는 어린 알바생들한텐 큰 일이 될 수 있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? 샘플 제품 업무상 이용하다가 가끔 분실할 수 있다는 거 알아요. 하지만 본인이 책임조차 지지 않는 건 횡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.
난 샘플 몇 개보다는 내 사람들이 더 중요해. 망신을 당한 사람은 의욕을 가질 수가 없어. 나는 의욕을 가진 사람들이 더 필요하고. 앞으로 규정을 지키더라도 사람은 잃지 말게. 자네하고 같이 일할 사람들이야.
하지만 회장님, 회장님의 사람들은 더 낮은 곳에도 있습니다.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서 일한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제 동료는 샘플 몇 개 때문에 망신을 당했지만 창고에서 일하는 계약직 사원들은 샘플 몇 개 때문에 직장 생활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습니다. 그 사람들도 회장님의 사람들 아닙니까?